2022년 8월 15일 06시 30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하늘을 보면 굉장히 흐린 날씨인데요. 여기는 전남 장성입니다. 현재 요 밭자리에 사장님께서 어제까지 근 일틀간에 거쳐서 잎작업을 완료한 상태가 되고 있고요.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직 청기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근데 한 8일 전부터 착색제 한 번, 4일 전에 한 번 해서 두 번 살포한 상태시고, 어제 잎작업까지 완료하셨고, 색깔이 여기서 조금 더 들어온 상황에서 반사필름을 까실 예정이 되겠습니다. 따지고 보면은 이 사과 같은 경우에는 한 8월 30일, 9월 1일자 요 기준으로 출하 예정을 잡고 계신 듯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농가 사장님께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고, 지금 어디 급하게 나가실 일이 있어서 한 30분 전에 이야기를 하고 제가 영상을 하나 찍기 위해서 사진기를 들었습니다. 현재 이 과원의 착과 상태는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는 지금 깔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형태인데, 한 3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농가 사장님께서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. 많이 하셨고 불안한 부분이 있었는데, 뭐 한 3일 전부터 그런데 깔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라고 말씀하셔서 한편은 안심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초창기에 석회 보호액을 뿌려놓은 자리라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나름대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좀 더 반사필름 깔고 지켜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근데 우리가 깔이 들기 위해서 청기가 빠진다 그러죠. 청기 빠지는 것들은 어느 정도 빠지는 거 봐서는 깔 들어오는 데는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지는 않을 듯 싶은데, 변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농가 사장님께서 15일, 16일 뭐 이제 비가 내린다 그랬으니까 이 비가 그치고 난 후에 저희 색깔 곱네 시리즈를 한 번 더 마무리하고 반사 필름을 까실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내일새 반사 필름은 안 까실 것 같고요. 어찌됐든 간에 비가 그친 후에 깔 예정으로 하고 있습니다. 착과량은 뭐 나무 수고 대비해 갖고 굉장히 빵빵하게 달아놨습니다. 과일 사이즈도 뭐 이 상태로 커준다 그러면은 서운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이제 다이스에서 차이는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는 하겠으면 하면서도 이 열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뭐 이 정도 형태가 되니까 굉장히 대과가 나오는 형태의 나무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
기회가 되면은 이 자리도 영상을 한번 더 찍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현재까지 여기는 탄저는 없다고 하십니다. 거의 아예 그냥 없다고 하십니다. 탄저는 없고 나머지 있는 것은 깔만 좀 잘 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여기 사장님 바람이십니다. 기회가 되면은 한 번 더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남 장성 삼서입니다.